환경설정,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을 볼 때는 아무것도 안 줘요. 한글을 킨 다음에 처음부터 세팅을 하는 겁니다. 파일명은 본인의 수험번호, 성명으로 입력해서 답안 폴더에 하나의 파일로 저장해서 보낸다. 수험번호 뭐 예를 들어서 1, 2, 3, 4, 5, 6, 7, 8 쓰고 그 다음에 성함 쓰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서는 글꼴에 대한 기본 정보는 함초롱 바탕 10포인트, 검정, 줄간격은 160포인트, 양쪽 정렬로 가겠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함초롱 바탕, 글꼴 10포인트, 그 다음에 160% 있죠? 기본 세팅 돼 있으니까 딱히 건들 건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건들 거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색상은 조건의 색을 적용하고 색의 구분이 안 될 경우는 RGB 값을 적용한다. 그래서 빨강, 파랑, 노란색 넣어주시면 되겠죠. 나중에 이제 글자색 넣을 때 가 있죠, 가. 요거 눌러서 이제 글자의 색깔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빨간색 하는데 빨간색을 잘 못 찾겠잖아요. 화살표 한번 눌렀을 때 다른 색이 있을 겁니다. 다른 색을 한번 누르시면 여기서 RGB가 있어요. 여기서 R은 레드예요. 이거를 255 바꿔주시면 이제 빨간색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파란색은 끝에를 255, 00, 255, green, blue, 녹색, 파란색이니까 요걸로도 이제 색깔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보통 다 돼 있어요. 딱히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지 여백, 얘는 중요하겠죠. 왼쪽, 오른쪽은 11, 위쪽, 아래쪽, 머릿말, 꼬릿말은 10, 그 다음에 나머지는 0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꼭 해야 되니까 용지 여백, 왼쪽, 오른쪽은 11, 아래, 머릿말, 꼬릿말 10, 그 다음에 제본은 0. 항상 똑같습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F7. F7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키보드에 있는 F7을 한번 눌러보시면 편집용지가 나오죠? 이거를 바꾸시면 돼요. 자, 위 몇이었어요? 10. 그래서 10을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바퀴 돌려야 되잖아요. 돌릴 때는 탭, 키보드에 탭 버튼 있죠? 일일이 찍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탭 버튼 누르시면 넘어갑니다. 네, 아래쪽도 10, 그 다음에 왼쪽 11, 오른쪽 11, 그 다음에 머릿말, 꼬릿말 또 탭 누르면 넘어가요. 10, 그 다음에 꼬릿말도 10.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제본은 기본적으로 0이니까 딱히 안 건드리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다 했으니까 설정 누르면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죠. 지금 화면에 양쪽에 이런 모서리 모습 있잖아요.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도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글자가 써진다는 모습입니다. 원래 처음에는 조금 더 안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용지 설정을 하니까 넓어졌죠. 요거는 항상 해줘야 되는 기본 세팅. F7번 눌러서 왼쪽 오른쪽은 11, 그 다음에 위아래 머리말 꼬리말은 10. 그리고 넘길 때 뭐 눌렀어요? 탭. 마우스로 찍으면 는다 했어요. 그냥 탭 눌러서 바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용지를 만들었으면 하나를 더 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글을 써야 되잖아요. 1 점 엔터를 한 3번 정도 누르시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2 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 엔터를 치는 이유는요, 나중에 우리가 막 글자의 색깔 바꾸거나 속성을 변경시키죠? 그때 엔터 친 거는 안 들어가요. 나중을 위해서 그냥 1점 엔터 엔터 엔터, 2점 엔터 엔터 엔터. 첫 페이지는 다 썼다 쳐요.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1쪽에 1페이지가 나와 있잖아요. 다음 장을 넘길 거예요. A4 용지를 다음 장 넘길 거예요. 그때는 컨트롤 누른 상태로 엔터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 넘어가요. 여기에서도 이제 3점 엔터 엔터 엔터, 그 다음에 4점 엔터 엔터 엔터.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저장했나요? 저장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맨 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저장의 단축키가 뭐였어요? 컨트롤 S. 파워포인트, 뭐 엑셀 다 똑같아요. 항상 저장은 컨트롤 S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험 볼 때는 계속 쓰면서 계속 해주는 게 좋습니다. 컨트롤 S는. 왜냐면 컴퓨터가 다운되면 저장한 것까지 살릴 수가 있어요. 시험 도중에 계속 저장하면서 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장 버튼은 요 디스크에 있죠? 예, 요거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화살표 버튼이 하나 있을 겁니다. 디스크의 오른쪽에 화살표. 여기에서는 이제 다른 이름 저장. 똑같은 파일을 이름만 바꿔서 저장하고 싶을 때, 그때는 다른 이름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막 보내줘야 된다. 근데 수정하지 못하게 보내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PDF로 저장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까지 되셨으면 이제 위에 모습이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성함, 그 다음에 한글 확장명은 HWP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모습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자리만 좀 보시면 되는데, 먼저 함초롱 바탕, 얘가 뭐였어요? 글꼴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10포인트. 이 10포인트가 뜻하는 거는 글자의 크기죠? 눌러서 당연히 키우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직접 숫자를 쓰셔도 상관없죠. 그 다음에 첫 번째 가, 이 첫 번째 가는 글자를 두껍게 굵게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는 기울이기, 글자를 이제 눕혀놓은 기울이기. 세 번째는 밑줄, 그 다음에 이제 글자의 색깔, 얘는 취소선 색깔. 그 다음에 이제 정렬들, 글자의 정렬들, 양쪽 정렬, 기본 세팅 양쪽 정렬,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 뭐 한 요 정도까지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이제 스타일 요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영문도 써져 있고 뭐 우리 민족의 해학과 풍자를 느낄 수 있는 탈춤, 그 다음에 공연을 하면서 즉석에서 농담과 웃음거리를 주어 내용도 있죠. 그거를 1번 아래다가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1번 문제예요. 그래서 영타랑 한글 연습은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친 거 있죠? 타자 친 거요? 요거를 이제 꾸밀 겁니다. 그 꾸미는 게 스타일이라 불러요. 스타일. 글자의 스타일, 모양을 바꾸겠다. 범위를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F6번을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스타일의 단축키라 보시면 되겠어요. 스타일은 F6번 한 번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플러스 버튼, 왼쪽 아래 보시면 플러스 버튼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클릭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름 쓰시면 되죠. 마스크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문단 모양 왼쪽 여백 10, 그 다음에 문단 아래 간격 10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문단 모양에서 바꾸시면 되겠죠. 문단 모양 클릭. 그러면 왼쪽 여백, 여백 써있죠? 여백인데 왼쪽 여백, 여기에다가는 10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문단 아래 간격, 간격이 있을 겁니다. 간격인데 문단 아래가 있을 거예요. 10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리 보기 화면에서 이제 벌어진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엔터 치는 구간에서 이제 벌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설정. 그 다음에 이제 글자 모양 만드셔야겠죠? 글자 모양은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얘는 두 번 만드셔야 돼요. 한글도 만들어야 되고 영어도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시면 한글은 굴림. 그래서 언어 대표로 바꾸셔야 됩니다. 이 대표를 클릭해서 한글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굴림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크기는 10포인트 그대로니까 건들 건 없고요. 장평은 105, 그 다음에 자가는 마이너스 5 쓰시면 되겠어요. 다 했으니까 이 언어를 이제 영어로 바꿔요. 클릭해서 영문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번엔 글꼴은 돋움, 그 다음에 크기는 10, 그 다음에 장평은 105, 그 다음에 자가는 마이너스 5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했으면 설정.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추가, 마스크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설정. 그러면 방금 전에 바꾼 걸로 이제 글꼴이 바뀌는 모습 나오겠습니다. 자, 지금 하다가 만약에 뭔가 실수를 했다, 고쳐야 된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범위를 아까 잡았었잖아요. 보통 숫자 같은 건 안 잡습니다. 그냥 글자만 다 잡으시면 돼요. F6을 눌렀을 때 스타일의 단축키가 F6이었죠? 플러스 버튼이 새로 만드는 거였고, 그 다음에 이 연필 모양 있죠? 이 연필 모양이 편집이에요. 했던 거를 수정하는 모습이 얘가 되겠습니다.
눌러보시면 바꿀 수가 있어요. 잘못했을 때는 연필 모양 눌러서 편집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두 개를 만들었다. 그럼 첫 번째 만든 거 지우셔야겠죠? 그럴 때는 X. 요거는 삭제가 되겠습니다. 삭제. 그래서 1번 문제는 요렇게만 풀어주시면 되겠고요.